안녕하세요, 블루입니다. 비르츠를 포기한 맨시티가 어떤 자원을 영입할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칼둔 알 무바락, 맨시티 높은 보드진 중에 한 명입니다. 실수를 인정했습니다. 리빌딩 늦게 시작한 거 미안하다. 클럽 월드컵 전까지 영입 빡세게 해주겠다 발언했습니다. 현재 가장 링크가 진한 레인더러스입니다. 잭고원이 맨시티는 레인더러스에 오천오백만 파운드를 준비 중이다. 한화 약 천억의 패키지라고 하는데요. 클럽 월드컵 전까지 이적이 성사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파브리지오 로마노가 시티는 셰르키에 관심이 있다. 초기 협상을 위해 접촉했다고 합니다. 이적에 열려있는 셰르키라고 합니다. 최근 치키에서 비아나로 디렉터가 바뀌게 되면서 로마노의 소식통도 꽤나 공신력이 높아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럽 오 대 일 big chance making 육 등에 위치한 셰르키입니다. 이 선 전부 다 플레이 가능한 양발잡이 선수인데요. 플레이메이커 아스날의 이제 외질과 비슷한 유형의 선수입니다. 뭐 단점이라고 한다면 수비 가담이 조금 적다는 게 단점이고요. 이것을 제외한다면 크게 단점이 없는 공삼 년생 매우 유망한 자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건 깁스 화이트는 여전히 앞에 딜과는 별개의 딜이라고 합니다. 귄도안의 대체자로 레인더러스를 생각하는 것 같고요. 베르나르두 실바 대체자로 모건 깁스 화이트, 그리고 케빈 더브라이너의 대체자로 셰르키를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원 세 명 전부 다 영입하는 거를 목표로 가지고 있는 시티고요. 레인더러스, 모건 깁스 화이트, 셰르키 이 세 명을 전부 다 영입한다면 정말 성공적인 이적 시장이 될 것 같습니다. 대격변이 필요했던 맨시티인데 비르츠 한 명의 집중 투자보다는 분산 투자가 합리적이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르츠가 리버풀에 간다는 사실은 맨시티 입장에서 굉장히 뼈아픕니다. 올 시즌 우승에도 성공을 했는데 이 비르츠 보강하고 프림퐁 보강하고 케르케즈까지 링크가 뜨고 있죠. 만약 세 명 다 간다면은 리버풀 꽤나 다음 시즌도 막기 힘들어 보입니다. 맨시티에 이 세 선수가 온다면 어떻게 활용될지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레인더러스와 일카이 귄도안의 지표를 같이 분석해 놓은 자료입니다. 귄도안과 매우 비슷한 지표를 갖고 있고요. 박스 타격에 특화된 자원입니다. 이번 시즌 세리에 베스트 미드필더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다만 이 수비 가담이 조금 적어 이를 보완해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니코 곤살레스와 같이 활용하거나 모건 깁스 화이트의 활동량으로 이를 보충해줘야지 잘 플레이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셰르키를 어떻게 활용할까 살펴보면요. 셰르키는 아까 이 선 전부 다 뛸 수 있다 했죠. 오른쪽 윙어, 공격형 미드필더까지 전부 소화 가능한 셰르키입니다. 대신에 중원에 쓰기에는 이 수비 가담이 조금 적기는 합니다. 아까 말했던 니코 곤살레스나 모건 깁스 화이트 같은 활동량 많은 선수들이 커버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맨시티 우측 윙어 주전 자리에 사비뉴 혹은 오스카 필 포든이 경쟁하고 있는데 주전이 확실히 불확실합니다. 이 우윙에서 주전 경쟁에서 박차를 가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건 깁스 화이트는 어떻게 쓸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베르나르두 실바처럼 열심히 뛰어주는 유형의 선수고요.
셰르키와 레인더러스가 수비 가담이 조금 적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족을 메꿔줄 수 있는 좋은 선수입니다. 지금 맨시티 homegrown 자원, 이탈되는 자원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homegrown까지 되는 거는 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워낙 잉글랜드 자원들은 가격이 높기 때문에 적절한 가격에 잘 데리고 온다면 저는 좋은 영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브라이너의 대체자로 비르츠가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이 리빌딩 과정이 조금 늦춰졌기 때문에 이번 겨울에 돈을 많이 쓸 수밖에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비르츠를 영입할 자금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비르츠가 맨시티를 거절했다는 소식도 있지만 저희 자금 문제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요. 비르츠가 아니라 이 세 명이 전부 영입이 된다면 또 마냥 암울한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 중원은 이렇게 세 명 정도 영입이 될 것 같고요. 세 명이 영입된다면 이번 시즌 부족했던 중원 레벨을 확실하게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